햇빛이 왜 이렇게 뜨거워?
에이,
아, 그런 모습 보이지 마.
납치하기 좋은 날이구만.
아이, 뭐 주차를 이런 데에다 했어.
아이씨, 나 태고야겠어.
장비 검사 제대로 했어?
됐어, 제대로. 아, 뭐 길도 아니. 어떻게 한 거야? 아, 이게 너무. 아씨. 아씨.
빨리 안 와?
아, 문제 없어.
똑바로 하란 말이야. 은밀하게 행동해.
근데 말이야, 이거 꼭 해야겠어?
자식을! 어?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릴 셈이야! 이게
물론 그렇지만 우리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대장님.
어쩔 수 없어!
누군가 해야 된다면 우리가 하겠어.
그래, 시계도 아주 멋진 거 차고 왔어.
그래. 시계뿐만 아니라 무려 이 반지도 특별한 걸 가져왔지.
아니, 이 반지가 어째서 그렇지?
무려 이 반지에 닿으면 11만 볼트의 고압 전류가 흐르게 돼 있지.
아니! 이 반지 닿으면 어떻게 돼?
<laughs> 부모님이 슬퍼하시지.
저런!
<laughs>
아니, 나올 때가 됐는데 말이야.
빨리 좀 나오라고.
야, 저 나왔어!
어떻게 알아?
누가 봐도 개발자야!
그래. 왠지 좀비 닮았군.
맞아, 가자.
가자.
대정.
어, 진짜?
아닌가? 아닌가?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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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맞아? 진짜?
대박. 와.
정장 입고 있어. 아니, 정장인가?
야, 지금 가면 쓰고 다녀.
감히 이 여자들 손으로 아이스크림을 먹어? <laughs> 그게 내 돈일 수도 있다고. <laughs>
왜 이러세요?
그러니까 이 여자들 돈으로 아이스크림 사 먹으면 안 되지.
빵빠른데!
빵빠레도 유저 돈이야.
그러니까 제때 대답을 했어야 될 거 아니야. 내 총은 좀비가 안 죽어. 어? 일로 와. 어?
조심하라고.
아주 엉덩이는 곱게 생겼잖아.
11만 볼트다. 너도 가자. 빨리 타.
어디로 가는 거죠? 나 가면 안 되는데? 나 지금 회사 땡땡이 치는 건데.
조용히들 하고 있어.
좋은 곳 데려갈 거니까.